네, 안녕하십니까. 어, 이번 시간은 일목균형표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볼까 하는데요. 어, 그거에 대한 또 검색기도 또 만들어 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일목균형표를 하나 켜볼게요. 지표 추가해서 일목 하면 이게 나오는데, 어, 요거를 일단 보기 좋게 색깔을 좀 일단 맞춰 볼게요. 하나 맞춰 두시고, 어, 여기서 지금 사실 기준선을 말씀드리려고 하거든요. 요 지표에 보시면 전환선과 기준선이 사실은 수식이 똑같아요. 여기에 어, short period냐 아니면 mid period냐 요 차이거든요. 구 일이냐 이십육 일이냐. 어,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기준선이나 전환선이나 차이는 없는데, 어, 요걸 만든 사람의 의도는 이십육 일의 기준선이, 어, 이 전환선이 요, 요 기준선을 요렇게 돌파를 하면 우상향 추세가 된다. 뭐 이제 그런 거예요. 근데 결국에는, 어, 고점과 저점을 나눈 이니까 그 중앙선이에요. 결국에는 중앙선 개념이에요. 전환선도 그렇고 기준선도 그렇고 이 수식을 보면 고점과 저점을 나눈 그냥 기, 그 중간선이라고 보시면 돼요. 중앙선. 네. 중앙선의 개념으로 위에 있으면, 어, 추세가 좋다, 밑에 있으면 안 좋다, 이제 이 얘기인데, 그래서 일단 필요 없는 선을 하나 지우자면, 어, 후행스팬은 좀 안 보고 있죠. 그래서 장기 기준선에 대해서 지금 말씀을 좀 드려볼 건데, 어, 장기 기준선 그러면은 이거를 뭐 백이십이 됐든 이백사십이 됐든 장기를 보고 싶다는 거잖아요. 근데 요걸 누르면 요렇게 확 밀리죠. 예. 차트가 옆으로 좀 확 밀립니다. 이 이유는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요 그 선행 스팬 때문에 그래요. 수식 관리자의 여기, 여기 수식을 보시면 선행 스팬엔 이제 shift 함수가 있거든요. mid period만큼 빼기 일인 만큼, 그 아까 이백사십을 해놨으니까 이백삼십구가 되겠죠. 그것만큼 앞으로 빼라, 이렇게 shift를 해놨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돼요. 어, 그러면 미드를 건들면, 어, 이게 좀 애매해진다. 그럼 원래 이거는 원래 숫자로 놔두고, 아까 전환선이랑 기준선이 수식이 똑같다 그랬죠. 네. 요 기간 차이라 그랬죠. 그러면 전환선을 안 보고, 우리는 어차피 중앙선이니까 이것만 이렇게 해놓으면 돼요.
그러면 예, 다른 거는 움직이지 않고 요게 움직이게 되는데, 아, 요렇게 했더니 또 문제가 선행 span에 요, 요게 좀 걸리죠. 선행 span에서. 그러면은 이거는 어쩔 수 없이 음, 하나를 더 켜주시면 돼요. 예, 여기에서 내, 내가 필요한 건 기준선 하나잖아요. 기준선 하나를 놔두고 지표를 어, 이백사십을 해놓고요. 그러면 이렇게 쭉 밀렸는데, 어, 이거 차트 보기 어려운데, 여기에서 하나를 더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최근 거에 이제 반응을 해요. 최근 거에 반응을 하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이제 기준선은 지워야 되겠죠. 네. 그리고 이거는 뭐 선행 span만 본다 이렇게 되겠죠. 이 기준선은 어, 앞에 만들어 놨던 이백사십일 기준선이 되고, 예, 요것만 됐죠. 지금 요거를 보고 있는 거고, 이, 어, 구름대는 요 정상적인 구름대가 돼요. 근데 여기 정상적인 거에서도 기준선도 보고 싶다, 뭐 이렇게 봐도 됩니다. 짧은, 짧은 기준과 긴 기준. 그래서 긴 기준을 조금 색깔을 달리해서 어, 좀 한번 살펴볼게요. 빨갛게 해서 뭐 굵게. 이 기준선이 제가 보통 이게 이제 단기적으로 볼 때는 이십육 일간의 그 기준선도 사실 저는 좀 잘 맞는다고 보거든요. 그런데 이걸 차트를 좀 크게 해서 장기 기준선을 봤을 때 보면 이, 이제 이게, 이게 일 년선이거든요. 이백사십일 선. 그것과 이것이, 어, 어떻게 보면 약간씩은 맞물려서 갑니다. 예. 그 밑에 있으면 주가가 계속 그 하향 추세고 횡보 추세고 오르지 않아요. 그러다가 일 년선 부근에 오면은 이제 뭐 이렇게 좀 오르잖아요. 근데 그 기준선도 일 년 기준선으로 보면 일 년선 위에 그 기준선이 있고 주가가 그 위에 있으면 좀 더 이렇게 활발한 모습이 나타나요. 예. 조금 더 앞으로 좀 가볼까요? 예. 일 년 기준선 빨간 거를 여기를 좀 돌파하고 나니까 이렇게 추세가 좀 나옵니다. 이게 뭐 모든 게 맞진 않습니다만 보시면 올라갔다가 이렇게 눌림을 갖더라도 기준선 위에서 나타나니까 한 번 더 나오고, 여기 보시면 한 번 빠지고 나니까 이렇게 다시, 어, 돌아오지 않는 이런 현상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장기 기준선도 의미가 좀 있어 보인다. 여기도 보시면 갈듯 갈듯 했지만 계속 못 올라오죠. 그러고 나서 일 년선과 일 년 기준선이 거의 맞닿으면서 또다시 올라가고 여기 또 지지를 받고 이런 모습이에요. 여기도 또 빠지니까 한번 빠지니까 또 한참 걸리죠. 그러다가 다시 올라오고 나서 여긴 약간 좀 이탈은 있었습니다만 잘 지지를 받, 아이고, 이렇게 더 갔네요. 예, 잘 지지를 받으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을, 예, 볼 수 있습니다. 여기도 또 빠지고 나니까 이렇게 되고요. 약간의 의미가 있는 선이라고 저는 보고 이 기준선을 장기 기준선으로 저희 또 이렇게 만들어 본 거죠. 어, 그러고 나서 차트를 이렇게 보니까 아, 의미가 있어 보이더라. 그러면 단타든 스윙이든 중장기든 요, 요 근처에서 하면 좋지 않을까. 요런, 요런 데서 잡고 좀 기다렸으면 이렇게는 먹지 않았을까. 뭐, 뭐 요렇게는 이런 거는 못 먹었겠지만 한 이 정도 이십, 삼십 퍼센트 구간은 내가 챙길 수 있지 않을까. 이제 이런 생각들을 한 거죠. 그래서 여기에 와 있을 때 또 뭐 여기에 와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또 여기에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런 거죠. 요런 구간을, 어, 요런 구간에 이제 진입이 하고 싶으니까 요 구간에 있는 검색기를 만들면 되겠다. 또 이렇게 생각을 한 겁니다. 그러면은 또 검색기를 만들어 볼까요? 공일오공. 네, 조건 검색에서, 어, 일목균형표 하나면 되는 거죠. 어, 여기에선 기준선, 어, 비교를 해야 되겠죠. 네. 음, 이것만 건들면 되는 거였죠. 예. 이백사십일, 일 기준으로 주가가, 어, 기준선, 기준선보다 같거나 위에 있다. 이러면 여기 위에 있다 라는 뜻이 되죠. 예. 근데 요것만이 아니고 지금 보시면 지금 좋았던 자리를 한번 다시 보는 거예요. 여기도 보시면 기준선도 위에 있고 일년선도 위에 있고, 그리고 여기 선행 스팬에도 어, 그러니까 구름대죠. 구름대에도 위에 있을 때가 지금 이렇게 강하단 말이죠. 요거를 다 이런 조건을 다 넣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상황을 보는 거죠. 여기도 일 년선 위에 있고 구름대도 위에 있고 이 기준선도 위에 있으니까 강한 모습을 나타낸다. 여기도 사실은 검색이 되, 될 거고요. 그러면 요 상황일 때를 맞추면 되는 거니까 그러면 일 년선도 위에 있어야 되겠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선행스팬, 일단 선행스팬이 있죠. 같은 상황에서 구, 이백사십, 오십이 같은 상황에서 아, 요거는 이제 이십육으로 바꿔줘야 되겠죠. 정상으로 바꾼 상태에서 선행스팬 이보다 또 높아야 되겠다. 추가. 그리고 일 년선보다도 높다. 그러면은 이격도를 치시면 된다 그랬죠. 이동평균의 이격도 일 종가, 지금 현재가입니다. 뭐 단순으로 저는 보고 있으니까요. 장기 이백사십 종가보다 위에 있어야 되는데, 물론 약간의 차이는 있을 수 있으니까 구십팔부터 어, 이게 또 너무 높으면 의미가 없죠. 이런 데서 검색이 되면, 그러면 적어도 뭐 한 이십 퍼센트 이내에 검색이 돼야 되겠죠. 그러면은, 어, 일 년선에 이십 퍼센트 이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요것만 검색을 해도 아마 의미 있는 것들이 나올 거예요. 그 육십, 육십사 종목이 나왔네요. 육십사 종목. 좀 많죠? 그래도 일단 한번 돌려볼까요? 일단 한번 돌려볼까요? 제가 좀 내리고 보기 좋게. 어, 이거는 인제 막 와 있죠. 요, 요, 요 자리를 보는 거니까요. 어, 이런 거는 조금 횡보 추세, 조금 그림을 작게 해서 큰 추세를 한번 볼게요. 요것도 이제 뭐 돌아오고 좋네요. 좋은 종목이죠. 네. 이런 것들. 어, 뭐 이것도 나쁘지 않고요. 네. 종목들이 괜찮은 종목들이 좀 많이 뜨는데, 음, 이 중에서 조금 거른다고 하면 지금 종목이 육십사 종목 너무 많으니까 여기에서 좀 고른다고 하면, 어, 또 그런 걸 넣어줄 수 있겠죠. 거래량. 여기 지금 거래량 보시면 천주, 이천주 이런, 이런 거래량이 우리가 지금 진입하기에는 상당히 까다롭겠죠. 그러면은 평균 거래량을 쳐주면 되겠죠. 이런 거는 걸러주면 되니까 적어도 뭐 오만 주는 돼야 되지 않을까요? 보통 십만 주, 이십만 주 뭐 이렇게 하니까. 왜냐면 그래야, 어, 최근에 뭔가 활발하다 이렇게 볼 수 있으니까 뭐 이십만, 뭐 삼십만 보-, 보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면은 거의 뭐 코스닥만 걸리겠죠. 네. 코스피에서도 뭐 있긴 있겠지만 평균 거래량이니까 어제는 이렇게 작은 게 걸릴 수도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이렇게 거래가 좀 많은 것들이 있죠. 이런 것도 한번 슬쩍 볼까요? 네.
거래량이 이제 막 터진 것들. 네, 이거 보시면 이렇게 막 거래량이 이제 막 터지죠. 예. 좋은 종목들이 이렇게 검색이 됩니다. 네. 알루미늄도 최근에 괜찮죠. 이것도, 어, 이것도 요즘에 민영화를 하냐 마냐 뭐 그래서 좀 말이 많죠. 아이엠비씨, 에스티엑스도 마찬가지고 좋은 종목들이 이렇게 검색이 잘 됩니다. 예. 이 정도만 해도, 어, 지금 상당히 좋은, 상당히 좋은 종목들이 되는데, 이 또 오십일 종목, 난 여기서 이거 보는 것도 좀 많아서 좀 더 걸르겠다. 음, 그렇다면 또 뭐 그런 게 있을 수 있겠죠. 나는 좀 코스닥 위주로 하는데 시가총액 높은 거는 잘 안 움직이더라. 난 좀 빨리빨리 움직이는 종목이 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에 또 시가총액, 시가총액을 나 뭐 한 이조, 삼조 이하는 안 할 겁니다. 아, 이상, 이상은 안 할 겁니다. 라고 한다면 이런 걸 걸르면 되겠죠. 삼십억, 삼백억, 삼천억, 삼조 이하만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요렇게 돼서 또 줄었죠. 사십삼 종목으로. 뭐 이런 겁니다. 네. 그리고 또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영업이익은 아, 마이너스인 건 안 하겠다. 또 뭐 그러니까 최근 결산 뭐 그렇겠다. 이런 것들도 여기 넣어주면 되는 겁니다. 예. 그렇게 해서 요 보면, 음, 이 종목들이 생각보다 괜찮은 종목들이 지금 많이 뜨고 있어요. 예. 다시 한번 볼까요? 계속 똑같은 거 보여드리는 것 같아서 좀 그렇긴 한데, 최근에 이슈되고 뭐 이런 종목들이 지금 다 떠요. 예. 보시면 이런 것도 뭐 이렇게 지지 잘 받는 모습들이 보이죠. 이런 데에서 약간 저점일 때 잡으면 좋겠죠. 저점이란 얘기는 여기에서 잡기보단 여기에서 검색됐을 때 였으면 좋겠다. 뭐 이런 의미로 보시면 됩니다. 일 년선과 어, 기준선, 일 년 기준선에 그 근접했을 때, 네. 이거를 더 근접하려면 사실은 요거를 좀 줄이면 되겠죠. 예, 요거를 줄이면 됩니다. 일 년선에 가까이 왔을 때 이십이 아니고 백십으로 해놓으면 이게 더 줄 겁니다. 예, 많이 줄겠죠. 한번 해볼까요? 예, 반으로 줄죠. 예, 그러니까 딱 그 근처 왔을 때 요런 거를 이렇게 좀 사실은 조금 약간 타이트하게 해놓고 매일매일 체크하시면 돼요. 그러다 보면 이렇게 뭐 예를 들어서 이런 종목이다. 그러면 이건 지금 계속 사실 안 되다가 요번에 지금 들어왔네요. 여기까지는 좀 그렇다가, 네. 이런 게 여기까지는 검색이 안 되고 검색이 안 되고 안 되다가 안 되다가 여기에서만 딱 한 삼 일 사이 검색이 딱 됐겠죠. 예, 요런 겁니다. 그러니까 매일매일 보시면서 체크를 하시면 되고, 앞에 요런 거래량이 있으면 좋죠. 요런 것도 넣으면 되는데 그런 것들은 또 뭐, 어, 본인 취향들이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은 알아서 생각을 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이 장기 기준선에 대해서 지금 좀 말씀을 드렸고, 어, 그러니까 요 장기 기준선과 일 년선 위에 와 있고 그 선행 스팬 위에 와 있으니까 추세가 좋더라 라고 해서 이런, 어, 검색기를 만들어 보는 시간, 어, 가져봤습니다. 네. 어, 이번 시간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